친일 발언으로 논란의 중심에 선 정상혁 보은군수에 대한 주민소환이 추진됩니다. 정 군수가 여론에 떠밀려 두 차례 사과한 이후 거취에 대한 입장이 없자 보은 군민들이 퇴진을 위한 주민소환 운동본부를 꾸리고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누가 뭐라고 한다고 해서 이러쿵저러쿵 거기에 안 넘어갑니다. 입맛 맞춰서 그런 군수 그 별 볼일 없어요.
자신의 발언 그대로 사퇴 여론에 아랑곳 없이 정상혁 보은군수는 꿋꿋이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보은 군민들은 강제 퇴진에 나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농민과 이장들까지 합세해 주민소환을 이끌 정상혁 보은군수 퇴진 운동본부를 꾸렸습니다. 다만 농번기인데다 고령자가 많은 특성상 육십 일간의 서명운동 시작 시기는 추석 이후로 정했습니다.
공감을 얻어야지 이것도 하는 것이지 그냥 어, 해를 그냥 진행할 수는 무대포로 진행할 수는 없는 이야기죠. 대추축제 이전에는 조금 우리가 지켜보자.
주민소환은 투표 청구를 위한 서명과 실제 투표로 구성됩니다. 우선 서명은 보은군 유권자의 십오 퍼센트 이상인 사천사백삼십일 명을 넘겨야 합니다. 읍면 최소 서명인수 조건까지 충족시키면 일 차 효력이 발생합니다.
육 번 충족으로 주민소환 투표안이 공고된 경우 소환투표 대상자인 자치단체장의 권한 행사는 정지되고 관련 규정에 따라 권한대행이 이루어집니다.
이 단계인 소환 투표는 보은군 유권자의 삼분의 일인 구천팔백사십오 명 이상 투표해야 하고 과반인 사천구백이십삼 명이 찬성표를 던지면 정 군수는 곧바로 직을 잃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시도된 주민소환은 모두 구십구 건. 이 가운데 성공한 건 단 한 건에 불과했고 투표까지 간 것도 여덟 건에 불과했습니다. 지난 임기 때 선거법 위반으로 홍역을 치렀던 정상혁 군수가 또 한 번 고비를 넘길지 아니면 주민소환으로 강제 퇴진하는 첫 번째 단체장이 될지 결과는 보은 군민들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MBC 뉴스 정지영입니다.